국민을 위하여! 국민의 것으로! 여보세요? 아니, 이거는 내가 꼭 말을 해야지.
아니, 그냥 전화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니에요. 직접 얼굴 보고 말해요. 엄매. 내가 내일 광화문몰로 갈라니까 가서 말할게요.
아니, 제가 전화로 말씀하셔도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아따, 피디님. 자꾸 말 돌리지 말고 내일 직접 봬요. 내가 할 말은 해야 하는 성격이라 직접 말해야 하니까 내일 봬요. 어메. 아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신가요? 예. 오늘은 광주댁이 뭔가 특별한 거를 갖고 왔는데 기대해 보시오.
아, 여사님 오늘 뭐 들고 오신 거예요?
어이음매, 겁나게 중한 것인께. 자, 이것이 겁나게 중한 것이제라. 이 한여름에 첫 번째, 오늘 이런 분들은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시오. 여름에 긴 장마가 왔다고 하는데 마른 장마가 와가지고 날씨가 꾸물떡거리다가 햇빛이 머리를 조사불 것 같이 후덥지근해서 입맛이 싹 달아나 불었다는 분. 두 번째, 날씨가 더워서 찌뿌둥하고 끄끄한디 밥 반찬 하기가 겁나 힘들어서 스트레스 받아 아무것도 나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 세 번째, 요즘 물가 비싸고 돈도 많이 든디 쬐끔만 돈 들고 알뜰하게 우리 온 가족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상차릴 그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 겁나게 그 귀한 것을 준비했다니까요.
아, 그래서 그게 뭔데요, 여사님?
네, 우리 광화문몰에서 맨날 품절 대란을 일으켰다는 그 맹, 맹품, 명품, 명품 된장 모르시오? 그거랑 같은 집안 식구인데 그 이름하여 강순덕 명품 쌈장! 명품이요, 명품. 간장, 된장, 고추장, 핫초장, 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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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명품 쌈장이란게요. 이 통만 봐도 벌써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겁나게 기대가 돼서 제가 어저께 밤에는 잠도 한 잠 못 자고 못 잤단게요. 인자는 겁없이 확 까봅시다. 어메, 이것을 싹 열어갖고, 어메 꼬순네. 벌써 밥이 비벼 먹고 싶어 부어붙이니 딱 봐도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것이 맵시가 곱지라. 우리 시엄마가 이것을 보면 아가 어디서 일하고 금난 쌈장이 다 있다냐. 쌈장은 이걸로 이제 끝났어야 할 것이요.
아, 여사님, 쌈장 빛깔이 좋네요. 어떤 재료로 만들어진 거예요?
아따 피디님, 그런 건 피디님이 더 잘 알아야지. 명품이 그냥 명품이요. 그 이백 년 시된장, 이백 년 묵어 십 년 동안 이 장독에서 숙성했던 그 유명한 그 특허받은 발효균이 들어있는 그 강순덕 된장이 기본 아니요. 콩이랑 고춧가루, 마늘 같은 거 다 좋은 것만 썼답게요. 무엇이 중요한가 이제부터는 딱 보시오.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쌈 싸 먹어야지. 이 상추, 깻잎, 이 케일, 오, 온갖 이, 이 야채들이랑 이 맛있는 호박, 이 뽀짝 당겨보시오. 이 호박. 여름은 호박쌈이 진짜 맛있지. 그리고 양배추. 어메, 어째을까. 밥이 이렇게 뜨끈뜨끈한 윤기가 자르르르 흐르게 침이 꼴딱 넘어가네. 매일 이것을 요라고 한 줌 싸갖고는 이 맛난 이 쌈장 벌써 냄새하고 빛깔이 틀려버려. 먹어봐야지. 음, 오장육부가 기절할 맛. 깨어나버려, 깨어나. 음, 어쨌을까. 너무 맛있다. 워메, 뭔 쌈장이라고 맛있다냐. 여름에는 음, 피디님도 한 모금 싸주고 한 쌈 싸드릴까요? 먹어보면 기절할 것인지. 음, 미쳤네, 미쳤어. 입안에 꼬순내가 확 퍼지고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이 맛이에요, 이 맛. 그래, 이 맛이야 하면 해자 언니가 김혜자 언니가 울고 갈 맛이네.
아, 여사님 지금 표정만 봐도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어떤 맛이 가장 인상 깊으세요?
네? 이 맛이 설명이 잘 안 된디. 이 피디님 한번 먹어볼라요? 굳이 말로 설명해야 쓰겠어, 이것을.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시기 시골집에서 우리 한해, 예, 한해가 할매요. 우리 한해, 우리 할매가 깨복쟁이 때 정성껏 끓여주던 된장찌개 그 구수한 맛에 고추장 양념이 칼칼함까지 오장육부가 깨어나는 끝맛까지는 말로는 표현 못할 감칠맛이 더해진 그런 맛이에요. 이거 하나면 다른 반찬 필요 없으니까 얼른 사서 먹어보시오야. 듬뿍 찍어서 안 짠게 듬뿍 찍어서 엄매 어메 맛있는 거. 음, 원래요? 이걸 여태 모르고 살았으니까 뭔 놈의 쌈장이라고 맛있다냐. 밥도둑이 익었네. 이거 방송 끝나면 나부터 열 개 사가지고 갈 것이니까 얼른 사시오야. 나가 쌈장 맛있다 맛있다 해서 묵어본 쌈장은 겁나 많이 묵어봤는데 빼로 용한 쌈장이 바로 강순덕 쌈장이네. 소문만 요란하지 제 비비 껍데기 같은 쌈장도 얼마나 시중에 많은 줄 여러분들이 더 잘 알제라. 이 쌈장은 둘이 먹다 하나 거시기해도 모를 쌈장이요. 온 동네방네 대한민국의 명품 쌈장집이라고 소문 다 내볼라요 나. 열받아 버렸어. 너무 만나가지고. 음, 맛있어.
아, 여사님 옆에 그 오이랑 고추는 뭐예요? 그것도 쌈 싸 먹는 거예요?
입이 묵고 잡혀서 지금 꼴딱꼴딱 땡기는 소리가 다 들려라. 오히려 뭔 쌈을 싸먹는다요. 오히려 이렇게 딱딱한 걸로 무슨 뭔 쌈을 싸먹을 거라고. 오이는 어저께 내가 티비를 보다가 딱 보니까 뭐 이부장한 연예인이 나와갖고 오이를 송송 썰어 각종 예수 이 채소 요것도 담고 저것도 담고 양념을 묻혀서 오이소박이를 하는 게 나오는지 참말로 일하고 머리 솟아볼 것 같이 더워갖고 아주 땀이 공구같이 흘러보네. 언제 그거 오이소박이 하나 묵자고 그 각종 채소 썰어서 마늘 다져놓고 눈 매워 죽겠네. 니 양파, 양파 까고 쪼물딱거리고 묻히고 그러다가 땀 때문에 짜갔더만 먹어도 딱 먹기도 전에 사람 뻗어불게 생겼더만. 그런데 이 명품 쌈장 하나만 있으면 흰 쌀밥에 이 오이 보시오. 이 오이 푹 찍어서 음.
말로는 다 못해. 겁나 맛있어. 아까는 겁나 맛있었는데 인자는 겁도 안 나. 너무 맛있어서. 올여름 반찬 걱정 끝나버려요. 이러다 우리 동네 반찬 가게 장사 안 돼서 문 닫는다 하고 그럴까 봐 걱정이 되구네. 여러분, 이 쌈장 명품으로다가 집에 들여놔. 뭐 말도 필요 없고 반찬도 필요 없어 그럼. 이거 진짜 맛있다께. 워메만 진짜 맛있어라.
여사님, 그러면 어제부터 이거 집에 가져가셔서 다양하게 먹어봤을 텐데 보시기에 먹어보니까 어떻게 먹는 게 이 쌈장을 가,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인 것 같으세요?
오메 피디님, 방법이 무엇이 중요한지요? 쌈장 자체가 명품인지 그냥 밥도 비벼 먹어도 되고 요라고 요라고 쌈도 싸서 먹어도 되고, 네? 고기 구워 먹을 때 쌈장 맛이지 고기 맛 아니요. 고기 구워 먹을 때 쌈장 찍어갖고 먹어도 되고, 쌈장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아, 가만히 있어봐봐. 이거 하나만 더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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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힘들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먹어보십시오. 쌈장이 명품 쌈장만 딱 준비해놨다가 요라고 찍어 먹고, 음, 이거 맛이 애기들도 겁나게 좋아해. 맛이. 한번 먹어봐봐. 이것이 딱 처음에 들어갈 때 느낌이 있어. 이 쌈장이 구수해. 겁나 구수하단께요. 저 양배추 싸잖아요. 한 통 사다가 딱 잘라가지고는 여름에 기운 없고 간이 약하고 이 위가 약한 사람들은 양배추가 겁나게 보약이에요. 그리고 그 서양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양배추가 나는 계절에는 병원이 문을 닫는다. 그리고 딱 썰어갖고 데쳐가지고 딴 거 필요 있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이 맹품 쌈장에다가 딱 찍어갖고 음. 양배추의 이 아삭한 맛 있잖아. 그거랑 구수하고 이 칼칼한 감칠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혀, 입 안에서 파도가 쳐버려. 파도가 쳐버려. 오늘 광주댁이 보장합니다. 엄마 광주는 밑반찬이 열여섯 가지 웬만 맛있어갖고 맛있다고 말을 안 해. 진짜 맛있어야 맛있는 것이지. 광주는 밑반찬이 열여섯 가지란게. 이 쌈장 한 통이면 우리 집 밥상에 웃음꽃이 필 것이고, 맛은 맛대로 건강은 건강대로. 여러분 강순덕 된장 알제라. 시된장 이백 년 딱 우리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이백 년. 그리고 이거 된장이 특허받은 된장, 특허받은 된장으로 만든 그 쌈장이어라. 이것이 강화문몰 된장 고추장 좋아하셨던 분들 필수로 얼른 얼른 쟁여놓으셔야지. 쌈장 이거 저 바로 전화 뜨제라. 얼른 전화하시오. 예? 예. 요 얼른 전화에 망, 이제 망설일 필요가 없어. 얼른 전화 드시고 여기 보이는 전화번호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야, 썩지도 않아 버려. 발효가 특허란, 특허된 된장으로 만들어 버렸으니까 고라지는 여름에 쌈장 드시고 건강합시다. 음, 얼른 가고 해야 돼.
지금까지 맛있게 드셨는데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맛을 우리 판소리로 또 한마디로 표현하시면서 마무리 지을까요?
이리 오너라 먹고 놀자. 이리 오너라 먹고 살자. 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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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장이로구나. 명품 강순덕 쌈장이로구나. 이 최고의 대한민국 쌈장. 얼른 얼른 구입하시고 건강하시오. 체력은 국력이에요.